화가 치밀어 오를 땐 그냥 놓여만 할지, 소리를 지를지, 아니면 행동으로 표출할지 결정하세요. 오늘은 분노를 단호하게 표현하기 위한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내기 전 일. 나 자신에 대해 그리고 나를 화나게 하는 환경이나 상황, 상대방의 태도와 행동이 무엇인지를 인식하라. 이. 언제든 화낼 태세를 갖추고 있지는 말라. 삼. 자신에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라. 사. 긴장 푸는 법을 배워라. 오. 중요한 때를 위하여 화를 아껴두라. 화가 날 때 일. 치밀어 오른 화를 처리하는 몇 가지 전략. 예를 들면 긴장 풀기, 격렬한 운동, 열 가지 세기 등을 해봐라. 이. 이 상황이 정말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뒤에 일어날 결과를 감수할 가치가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라. 삼. 다른 사람과 함께 풀어나갈지 혼자 해결할지를 정하라. 사. 분노를 단호하게 표현하라. 예를 들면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적의를 쌓지 말라.
오. 솔직하고 구체적인 말로 분노를 직접 표현하라. 예를 들어 비꼬거나 되받아치는 말, 욕설, 물리적 공격을 삼가라. 육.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따로 시간을 내라. 칠. 직면한 상황과 특정 문제만을 다루어라. 팔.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힘써라.